주식농장 지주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내일 이 종목 골드 등급의 종목 포착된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포착된 종목은 좀 생소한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애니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유스 애니메이션을 핵심 콘텐츠를 하고 있으며 애니플러스 방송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VOD 사업과 극장판 애니메이션 배급 사업 그리고 전시 이벤트 사업 등 관련 사업 영역으로 다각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종속회사인 플러스 미디어 네트워크스 아시아를 통해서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해외 애니메이션 방송 및 콘텐츠 유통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첫 번째 이슈인데요. 6월 18일 나왔던 이슈네요. 전세계 K-애니 주목, 사상 최초 2억 달러 거래 돌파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전세계 콘텐츠 지식재산권, 즉 IP를 거래하는 장인 제18회 부산 콘텐츠 마켓, 즉 BCM에서 5강 콘텐츠 IP 거래 금액이 2억 달러를 훌쩍 넘었다는 소식에 동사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 BCM에서는 45개국 660개사가 172개 부스를 운영했으며 2148명의 바이어와 셀러가 참여해 행사기간 총 2억 2158만 달러의 거래를 성사했다. 특히 올해 거래 실적은 지난해보다 5,409만 달러 늘며 BCM 개최 이래 사상 처음으로 거래 금액 2억 달러를 넘어섰다. 우리나라 애니메이션 콘텐츠 제작사들과 국내외 유수 투자사 간 총 5건 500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이 성사됐다. 또 한국콘텐츠진흥원에 따르면 지난 11일, 그러니까 6월 11일부터 14일까지 프랑스 안시 국제 애니메이션 필름 마켓이 MIFA에서 한국 애니메이션은 총 1억 6,600만 달러 규모의 수출 상담 210건이 진행이 됐다. 이번 MIFA는 세계 최대 애니메이션 영화제인 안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에서 운영하는 필름 마켓이다. 올해 91개국 330명의 바이어를 포함한 총 6,600여 명의 애니메이션 산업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한국 공동관에서는 이야기농장, 스튜디오 PNT 그리고 도파라 등 국내 애니메이션 기업 21곳이 참여했으며 이 가운데 7개사는 pre-production, 즉 사전 기획 단계의 프로젝트를 소개하며 투자 유치에 나서게 됐다. 한편 동사는 글로벌 종합 콘텐츠 기업이다. 한류 드라마 및 K 콘텐츠 전문 채널인 K 플러스 방송 및 콘텐츠 유통사업을 런칭하며 해외 시장에서 콘텐츠 사업의 사업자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다.
또 콘텐츠 IP 상업화 사업 전개도 강화하고 있다. 이게 첫 번째 내용이고요. 자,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2월 9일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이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AGF 조직위 이틀 행사에 7만 2천 명 방문, 전년 동기 대비 10% 증가란 제목이네요. 종합 애니메이션 게임 축제인 AGF 2024의 조직위원회는 지난 7일부터 이틀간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린 행사에 7만 2,081명이 방문했다고 밝혔다. 동사와 함께 대원미디어, 소니뮤직, DNC 미디어 주최로 열린 올해 행사는 메인 스폰서 쿠로게임즈를 필두로 스마일게이트, 메가박스가 후원했고 총 75개 기업이 전시 부스를 냈다. 조직에 따르면 행사 이틀간 AGF 방문객 수는 전년 대비 10% 성장하며 역대 최대 기록을 경신했다. 특히 올해 처음으로 30분 먼저 입장할 수 있는 패스트 티켓 제도가 도입했고 하루 500명씩 총 1000명의 관객을 수용해 쾌적한 관람 환경을 마련했다. 또 기존의 현장 선착순 관람으로 진행됐던 무대 프로그램인 레드 스테이지가 사전 온라인 예약제로 전환돼 관람객들의 불필요한 대기 시간을 대폭 줄였다. AGF 조직위는 2024년 성장을 발판 삼아 2025년 더 뜻깊은 행사로 관객들 찾아오겠다고 밝혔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애니메이션 관련된 행사 있었는데 행사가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방문객 수가 사상 최고를 경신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사도 당연히 관련해 주최를 했습니다. 동사와 함께 애니플러스, 대원미디어, 소니뮤직 그리고 DNC 미디어가 주최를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는 상당히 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자, 4185원, 고점 50일 신고가 4185원 대비 최근에 2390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낙폭이 상당히 많은 상태에서 현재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번에 여섯 번까지 하면서 다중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보면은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여긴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지만은 20일 평균 거래량이 13만 3,174주 대비 오늘 28만 8,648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일 평균 거래량 대비 대략적으로 216.7% 거래량이 터졌다 보시면 됩니다. 20일 평균 대비 2배 이상이 거래량 터졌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장대 양봉이 나온 구간이 여기 구간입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던 날 구간에 현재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835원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매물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본 김에 매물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대 보시게 되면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880원부터 3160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 매물대 돌파할 때도 대량 거래가 수반이 돼야겠죠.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게 되면 현재 바닥권입니다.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은, 자, 쭉 보면은 바닥권. 현재 이 바닥권에서 현재 여기서 한번 바닥, 최근에 계속 바닥을 확인하고 있죠. 바닥하고 있는 이 바닥권에서 현재 계속 양음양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바닥권의 양음양 패턴하고 고점일 때 양음양 패턴이 조금 다릅니다. 뭐 똑같은 건데 보는 시각이 정반대란 개념이죠. 자, 양음양, 그러니까 그 봉이 캔들이 양음양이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서 전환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추세가 전환이 된다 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점에서 양음양 패턴이 나오게 되면, 자, 주가가 저점 바닥을 치고 반등을 하려고 지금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고점에 있을 때 양음양 패턴이 나오게 되면 고점을 찍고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가 변환되는 시점이 대략적으로 양음양 패턴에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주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음양, 음양 계속 양음양 패턴이 계속 나오면서 현재 하락 추세를 좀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현재 장대 양봉 위치는 이 구간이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장대 양봉에 대량으로 터였는데 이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860원 구간이 됐습니다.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3,400원부터 4,200원, 4,300원 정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강하게 상승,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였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2,595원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대비 이 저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500, 잠시만요. 여기서 보시겠습니다. 2,560원, 2,560원부터 2,680원, 2,560원부터 2,680원 구간에 이 구간 여기까지 있네요. 2,680원 구간까지 현재 여기까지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2,600 조금 넓게 잡았습니다. 제가 이 매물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넓게 넓게 포지션 잡고 있어요. 그래서 2,680원에서 2,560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오늘 2,685원입니다. 자, 이 매물대 현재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3.47% 상승하면서 2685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2,700원, 그 다음에 2,850원, 그리고 3,000원, 3,300원, 3,500원, 그리고 3,800원, 그리고 4,000원과 됐습니다. 4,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550원, 그 밑에 2,400원과 2,200원 구간이 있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2,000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최근에 사고 있습니다. 자, 이틀 사긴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이틀, 그러니까 이틀 사고 하루 팔고 이틀 사고 하루 팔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현재 외국인은 순매수 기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10만 주를 사고 있습니다. 최근에 역시 기관은 사고 있습니다. 금투는 현재 트레이딩 보시면 되겠고, 보험 입질 들어왔고, 투신이 최근에 강하게 돌았습니다. 자, 투신이 중소형주에 잘 안 들어갑니다. 중소형주에 잘 안 들어가는데 투신이 최근에 좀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 매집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로 순매수하고 있는 상태에서 현재 저점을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동사는 외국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은 3.96%입니다. 이 정도면은 not bad, 나쁘지 않은 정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시가총액은 1222억 원입니다. 자, 아까 투신 보셨죠? 투신이 최근에 매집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투신이 매집을 할 때, 매수를 할 때 이 기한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있습니다. 기준이 대략적으로 3천억 원 이상에 대해서 투신이 사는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뭐 사든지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이렇게 하는데, 예를 들면 시가총액 3천억 미만일 때는 왜 사야 되는지 그 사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만큼 시가총액 작은 시가총액 3천억 미만에 대해서는 아주 소형주죠. 소형주 같은 경우는 투신이 사게 되면 왜 사야 되는지 꼼꼼히 분석해 가지고 보고서를 올려야 됩니다. 그만큼 저점, 자, 시가총액 작은 종목이 저점에 있는 종목이 투신이 사는 데는 무슨 이유가 있을 겁니다. 충분히 나중에 투신이 매집이 완료되고 나면 어떤 모멘텀을 내놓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이 작은 이 소형주임에도 불구하고 투신이 사고 있다. 그러게 되면은 투신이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현재 있다. 그 모멘텀을 기준으로 현재 매집 중이다 상태다 보시면 됐습니다. 3천억 원 미만은 투신이 사는 경우 사유서를 제출합니다. 이거를 왜 사야 되는지, 만일 3천억 원 미만에서 만일 손해를 본다. 그러면 당연히 사유서 제출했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가 페널티가 작용이 되겠죠. 담당자에게. 근데 시가총액 3천억 이상에서 많이 손실 본다. 그러면 뭐 페널티는 그다지 없습니다. 근데 그만큼 3천억 원 미만에서 투신이 산다는 것은 본인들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잘못되면 본인이 나중에 문책을 당할 수 있거든요. 문책을 안 당할 정도로 본인들 자신이 있다라고 보시면서 현재 투신이 사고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 최대 지분율은 현재 38.6%, JJ 미디어웍스에서 현재 지분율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리디란 데서 7.6% 나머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570억 원대에서 작년에 1100억 원대 상당히 매출액이 증가됐고요. 외형 성장이 된 상태에서 영업이익도 90억 원대에서 220억 원대까지 증가했고요. 당기순이익 마찬가지로 50억 원대에서 100억 원대로 좋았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 할게요. 작년 3분기 영업이익 70억 원대, 4분기 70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1분기 52억 원, 2분기 81억 원, 3분기 작년에 75억 원 대비 올해 3분기 61억 원, 다소 조금 약했었네요. 하지만 올해 1, 2, 3분기 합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130, 190, 대략적으로 한 250억 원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올해도 영업이익은 전반적으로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90%대, 유보율은 1900%대, 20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20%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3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EPS 같은 경우는 197원, BPS는 2099원입니다. 자, 200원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200원이면 현재 주가 위치 2600원입니다. PER 13배 구간이 됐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대략적으로 20에서 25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00원 곱하기 20이면 얼마죠? 20이면 4,000원부터 5,000원 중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주가 위치 2,685원입니다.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꾸준히 실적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생소하다고 해서 적자 기업이 아니죠. 그 상태에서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매출액은 어디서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같은 경우는 컨텐츠, 애니메이션 상품 쪽에서 현재 대부분 100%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올해 12전환을 대략적으로 한 차례 했습니다. 33만 주 했었고요. 작년에도 대략적으로 몇 차례 좀 많이 했네요. 작년에도 12전환 좀 몇 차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은 작년과 올해 하는 거 보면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가능성은 약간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방송을 하는 회사, 그리고 컨텐츠 유통과 전시 기획, 그리고 드라마 제작하는 자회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관련된 방송을 제작하는 자회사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플러스 현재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일봉상에 현재 다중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20일 평균 거래량 13만 3천 주 대비 현재 오늘 거래량이 평상시 20일 평균 대비 216% 거래량 터졌습니다. 평상시 20일 평균 대비 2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다 보시면 되겠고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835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 현재 바닥권에서 양음양 패턴을 만들면서 추세를 전환하려고 하고 있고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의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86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매물대 위치는 3,400원에서 4,300원 구간이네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2,860원, 2,835원 이 정도가 현재 장대 양봉의 저항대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0분봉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 대량거래 지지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595원이고요. 60분 이평선 위치는 2,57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560원에서 2,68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애니플러스 오늘 종가 2,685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주는 외국인 현대라운드 현재 순매수중입니다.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현재 바닥을 돌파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예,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2,500원대, 평균 매도단가 2,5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BPS가 14.6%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은 AGF 2024에서 조직위의 방문객 수기 전년 대비 10% 증가하면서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KNE가 사상 최초의 2억 달러 거래가 돌파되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52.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46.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2,850원, 2차는 3,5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차 2,400원, 2차는 2,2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일 이 종목 골드 등급의 종목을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